천안 유관순 체육관입니다. 제1세트는 현대건설 그린포스가 25대 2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유화석 감독과 김철용 감독은요, 사실 이 프로배구 생기 전에 정말 라이벌 중에 라이벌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일진여상 앞에서 김철용 감독하고 그 뒤를 유화석 감독이 이어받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김철용 감독이 LG정유, 전 호남정유에서 계속 연승을 할 때 유화석 감독은 지금은 해체됐습니다만 선경인더스트리 그 팀을 맞아서 계속해서 정상에서 눈물을 <laughs> 삼켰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김철용한테 항상 졌지요.
네.
네.
자, 그러니까 오늘 경기 유화석 감독과 김철용 감독, 유화석 감독이 선배이긴 합니다만 또 다른 의미, 어떤 자존심 싸움들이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이 현대건설의 유화석 감독은 오늘은 꼭 이기고 싶다. 물론 또 이겨야만이 3위 안에 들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1세트는 많이 뒤지다가 그거 대단해요.
네.
20점에 묶어놓고 쭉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20대 17에서 한 자리에서 6득점, 그리고 주고 한 점 주고 다시 2점을 해서 마무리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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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세트 시작돼서 현대건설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김수지.
네, 김수지 선수가 성공을 했습니다. 한 번에 2점짜리예요.
김수지. 그렇죠. 김수지 선수 후반 들어서 끝까지 투입한 것도 아주 성공적이죠.
네. 김수지 선수가 2점짜리를 성공시켰습니다. 백어택을 성공시켰습니다. 이숙자 선수의 서브. 이영주 오른쪽에서 황연주 푸시. 오른쪽에서 박선미 성공입니다. 자, 박선미까지 뚫어줍니다. 라이트 공격수.
심상치 않네요.
네. 3대0. 아무튼 여자분은 알 수가 없어요. 이숙자의 계속 서브. 왼쪽에서 김연경 바운드 됐는데, 네, 쫓아가는 선수가 없습니다. 김연경 성공입니다. 김연경은 1세트 7점, 황연주가 1세트에 6점, 정대영은 7점 1세트에.
특히 첫 세트를 현대건설이 따냈다는 거.
네.
상대적으로 흥국생명 어린 선수들이 동요가 올 수 있어요.
네. 이선주의 스파이크, 자, 다툽니다. 네트에서. 그리고 만듭니다. 정대영 이런 거 다시 또 만들어줍니다. 현대건설 진영.
다시 김수지요?
백어택 김수지 느리게. 다시 오른쪽에서 황연주, 뒤에서 김수지, 이숙자, 정대영 스파이크 성공. 정대영.
자, 오늘 이숙자 선수의 볼 배분이 아주 환상이에요.
네. 네.
자, 물 흐르듯이, 그리고 상대의 어떤 허점을 찌르는 공격들 아주 좋네요. 결정타는 정대영, 그리고 볼이 좋지 않을 때는 김수지라든가 다른 틀어해서 다음을 노리는 작전이 성공적입니다.
네.
에이스!
정대영 서브 득점. 아, 오늘 백어택 2개 서브 득점 하나 나왔습니다. 5대1. 작전치를 요청하는 흥국생명의 김철용 감독입니다.
김철용 감독 잘 안 풀리는데요.
네. 지난번 구미에서 도로공사 싸울 때도 이런 모습이 좀 나왔는데요.
그렇죠.
잡으려고 그러지 말고 블로킹이나 툭툭 때리는데 빠르다니까. 타이밍들이 잘 보고 맞춰. 무릎을 쓰라 말해. 높은 볼은. 어? 잘 보고 가고.
야, 이번에 놓치면 기회 없어요, 언니.
야, 비리 없다니까. 같이 같이. 자, 후방.
자, 김철용 감독 초반에 지금 흐름 자체가 현대건설 쪽으로 넘어가면서 상당히 선수들 지금 동요가 있기 때문에 작전 시간을 빨리 걸어줬네요.
네. 이영주 세터가 지금 주전 가운데 가장 나이가 많아요.
네, 그렇죠.
26살인데요. 네. 정대영 선수의 서브. 그만큼 이제 조금 어린 선수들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김연경 받았습니다. 속공 진혜지. 자, 살렸습니다. 현대건설 이선주 스파이크. 다시 이영주 백어택 김연경 성공. 이숙자가 받지 못했습니다. 김연경 백어택. 오늘 두 개째 남았습니다.
역시 흥국생명의 해결사는 김연경 그리고 황연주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진혜지 선수의 서브. 현대 오유진 스파이크. 자, 뒤에서 받아냈습니다. 백어택. 오른쪽에서 황연주 블로킹. 이선주 블로킹. 왼쪽 윤수연, 김수지 맞고 떨어집니다. 윤수연 성공.
자, 다행이네요. 윤수연 선수. 이 고비에서 윤수연 선수의 한 방이 팀에 뭔가 힘을 더해주는데요.
네. 네, 4대5.
자, 왜냐면 황연주 선수가 이선주 선수의 블로킹 계속 걸리고 있는 상황.
네.
자, 볼이 갈 데가 없었어요. 이영주 선수가 레프트 갔을 때 끌어줬다는 거. 이영주 선수가 한결 편안하게 토스를 하게 되겠죠.
네. 현대 유화석 감독이 작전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찬스볼. 그때 볼 있잖아. 있잖아. 윤수연 볼은 찬스볼이니까 놔두고.
5대4 한 점 차. 10번 이선주 현대건설, 6번 김수지.
자, 5대1. 네, 5대1 상황에서 지금 내리 석점을 줬다는 거.
네.
지금 현대도 만만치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진혜지 선수의 서브. 이숙자 백어택. 자, 다시 한번 백어택 김연경. 뒤에서 정대영 선수. 이숙자 정대영 백어택.
다시 가죠. 다이렉트요?
다이렉트. 자, 받아내면요. 이영주. 윤수연 토스. 아, 이거 엉성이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2점짜리였고요. 붙은 건 이선주. 이선주 성공입니다.
하하.
아, 이선주가 이렇게 활약하려고는 예상을 못했어요.
네, 지난 경기에서 이선주 선수가 윤혜수 선수 대신 들어와서 아주 좋은 활약을 해줬어요.
네. 네.
자, 그러면서 유한석 감독이 여차하면 이선주 선수가 주전이라는 얘기도 했단 말이에요.
네. 이선주가 1m 78, 윤혜숙은 1m 73. 이선주 선수의 서브.
네, 뭐 그럴 때도 됐어요.
네.
이선주 선수.
페인트인데요. 네트 플레이 박선미. 자, 그대로 넘기는 이선주.
백대 맞았습니다. 범실 6대 5입니다. 한 점 차. 아, 뒤지는 흥국생명. 황연주 선수의 서브. 서브 좋아요. 자, 2단, 서브 득점이네요. 황연주. 황연주의 서브 득점.
한 경기 최다 서브 득점을 가지고 있는 황연주 선수, 여기서 득점이 있었는데,
네, 황연주.
그런 서브 에이스 자꾸 주면 곤란합니다.
6대6 동점. 박선미 블로킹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한유미. 자, 백어택 김연경 블로킹.
한유미.
김수지와 한유미가 막았습니다.
아, 본인이 공격으로 해결하지 못한 거 역시 블로킹으로 득점과 연결하네.
네.
상대 두
그런데 한유미 선수가 이제 겨우 첫 득점이 나왔어요.
첫 득점. 네.
아, 네. 이동 전민정. 아, 받았어요. 이현지 리베로가. 그리고 3단 처리하는 한유미 선수. 다시 가운데서 전민정 토스 백어택 황연주. 이번엔 왼쪽 윤수연 성공입니다. 7대7 동점.
네, 윤수연 쪽으로 힘이 쏠리는데요.
네.
자, 그렇다면 이영주 세터 주저하지 말고 찬스가 났을 때 윤수연 쪽으로 봐도 되겠어요.
네. 윤수연은 34.6% 공격 성공률입니다. 백어택 정대영. 자, 2단 그리고 3단에 구기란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후위 공격 준비해야 됩니다.
네. 박선미 그리고 다시 정대영 스파이크 성공.
됐어요.
정대영 백어택 3개째 나왔습니다. 9대7 테크니컬 작전 시간입니다. 9대7 2점 차. 현대건설 그린폭스가 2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대단한 정대영 선수예요.
네.
벌써 11득점을 올렸네요.
그러면 이제 1000득점 돌파했어요.
그렇죠.
네.
공격 돌려가지고 가운데 사이로 해야 될 거야. 우리가
현대건설의 유화석 감독.
네가 나와도 끝나라. 잡아 들어오잖아. 네가 빨리 안 때리니까 방금 때리는 거야. 그거 잡아줘야 다음에 때려주잖아. 하이 못 빨리 해. 패스 네가 해주라고. 패스 신고하게.
차분하게 차분히.
혼자 때려내지 말고 빨리 때리지.
네.
아, 우리나라 여자 배구에서 최근에 가장 많은 우승을 거뒀던 감독들의 대결입니다.
그리고 볼을 끝까지 봐야 돼. 이거 볼을 팀을 놓치지 말고 포기한 거 끝까지 쫓아가야 돼.
김철용 감독이 9번, 그리고 유화석 감독이 6번.
유화석 감독 5번, 6번.
네.
네.
5번.
5연속 우승했죠? 네, 5번입니다.
네, 5번. 네.
5번, 9번입니다. 자, 9대7. 2점 차입니다.
김수지 선수의 서브, 아, 너무 길었어요. 네. 너무 힘이 좋았습니다. 점수는 지금 2대 0. 현대건설이 2개 많습니다. 이번엔 흥국의 전민정 선수의 서브. 시간차 한유미. 윤순이 잘 받았고 백어택 황연주. 뒤에서 김수지, 이숙자, 가운데서 정대영 쳐내기 성공.
아, 잘 쳤네요.
네.
정대영 선수의 개인기입니다.
그대로 쳐내기입니다. 네. 블로커 둘이 뜨자 그 손을 보면서 그대로 쳐내는 정대영 선수.
역시 우승에 대한 관록이 있는 팀이다 보니까 고참 선수들이 해결을 하네요.
네. 네. 뒤에서 김수지, 이숙자, 한유미의 백어택. 구기란이 잘 받았습니다. 김연경의 시속공 안고 떨어졌어요.
한번
네. 김연경 성공.
10대 9가 됐죠.
네. 10대 9. 현대건설이 한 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영주의 서브. 그냥 네. 이선주 쳐내기.
아, 이현주도 <laughs>
그러나 나갔어요. 이선주도 쳐내기를 시도했는데 나갔습니다.
네, 이영주 세터의 세츠입니다.
네.
이선주 선수가 어깨가 돌아가는 걸 보고 블로킹 들려다 말았어요.
네. 이영주의 서브. 살짝 넘겼어요. 정대영. 오늘 프로배구에 들어서 1000득점을 돌파한 정대영 선수.
1호입니다.
네. 11대 10입니다. 이숙자 선수의 서브. 진혜지 앞에서 성공. 대속공. 1세트 한 점, 2세트 한 점. 조금 진혜지 선수의 득점이 좀 떨어져요.
네, 중앙에 지금 속공이 떨어진다는 것은 현대 선수들이 그만큼 연구를 많이 했어요.
네. 네.
서브를 넣을 때 속공이 되지 않게 서브를 아주 전략적으로 치고 있거든요.
네. 네. 진혜지가 한번 막았습니다. 이선주 나갔습니다. 이선주 홈술 2개 연속 나오네요.
자, 이선주 선수가 자신감이 떨어지면 곤란한데요.
이래서 역전 12대 11. 네.
자, 윤혜수 선수 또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김연경 선수의 서브. 넘어오는 것, 자, 아, 블로킹 윤수연 선수. 네.
다이렉트죠.
그렇습니다. 밝은 표정의 윤수연 선수. 13대 11.
거의 서브 포인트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김연경.
네. 백어택 김수지. 황연주. 또 성공. 황연주.
자, 황연주와 김연경, 거기에 윤수연까지 가세되는 삼각편대가 아주 절묘하게 맞아떨어집니다.
8점째. 네. 네.
두 번째 세트.
이래서 14대 11 석점차. 주제는 현대건설에서 작전시간을 요청했습니다. 14대 11로 흥국생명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볼이 좀 말리잖아. 그리고 미리 틀면 안 돼. 빼잖아. 뺀 다음에 때려야지. 그러니까 손톱을 미리 들어가면 막 거란 말이야. 손을 때리고. 이렇게 어떤 볼 같은 뭐 떨어질 볼이었잖아. 그 마에다 들어오면 때려. 볼은 밀어주고 끌어주고 끌어주고. 조금 약간 먼저.
1세트에도 상대 많이 뒤져 있다가 역전을 해서 이겼던 이 현대건설. 지금은 14대 11, 김철용 감독이 이끄는 흥국생명이 지금 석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김연경 선수가 서브를 준비합니다. 이현지, 이숙자 속공 박선미 구기란 받았는데요. 뒤에서 김수지 다시 호마 찬스를 넘겨 김수지. 이번에는 흥국 찬스입니다.
자, 후위가죠?
백어택 김연경 성공입니다. 김수지 받지 못했습니다. 백어택 오늘 3개째 김연경 16대 11. 두 번째 테크니컬 작전 시간이 됐습니다. 여기서 후위 공격. 김수지 손 맞고 나갑니다. 김철용 감독 16점에 도달을 했습니다.
아, 이제 선수들이 전열이 정비됐네요.
네.
자, 옆에 사이드 블로커가 김연경 선수가 볼을 때릴 때 그냥 빠져주면 안 돼요.
네.
같이 블로킹을 떠줘야 됩니다.
같이 붙어야 되군요. 네.
강타 때려서 먹는 거보다도 깔짝거리는 거 이런 거 볼끝에 잘 봐야 된단 말이야. 손을 안 된다니까. 몰라, 그쪽 따라가지 말고 천천히 때려.
자, 상대 강타보다는 연타.
네.
연타 쪽에 수비를 강화하라는 거죠.
이제 여기서 퀴즈를 내거든요.
네.
그래서 답을 하느라고 <laughs> 열심히 저 핸드폰을 두드립니다.
네.
휴대폰을요.
네, 그래서 다들 엄지족 됐어요.
네.
네.
16대 11입니다. 김연경 선수가 계속해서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이선주가 받고 오른쪽에서 정대영. 자, 2단 3단째 송현주 넘겨줍니다. 다시 현대 백어택 김수지. 위에서 김연경 2단 자, 3단 처리, 김연경 처리.
자, 다시 후위가.
박선미, 이숙자 왼쪽 이선주. 이건 성공입니다. 이선주 선수 8점째 득점. 구기란이 받지 못했습니다. 12대 16. 정대영 선수의 서브. 구기란 성공하는군요. 네, 이영주의 재치.
자, 아, 김수지 선수의 범실이죠.
네. 네.
아, 그 준비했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그냥 보고 있었어요.
네.
이영주가 토스를 쳐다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네, 준비를 못했죠.
네. 17대 12. 백어택 정대영. 뒤에서 김연경 받았습니다. 그리고 황연주 그냥 넘깁니다. 이어서 이현지, 이숙자, 백어택 정대영 두 번째 강한데. 자, 다시 붙은 것 윤수연 페이크.
다시 정대영이에요.
네, 다시 한번 정대영 세 번째 넘지 못합니다. 체력이 받침이 안 됩니다.
자, 볼이 조금 낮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18대 12가 됐습니다. 밝은 표정의 황연주와 전민정 선수의 모습. 진혜진 선수의 서브. 백에이 이선주 성공입니다. 두 팀은 빠르게 이동하는 그런 모습들은 별로 없어요.
네.
네, 이선주 나옵니다. 그리고 윤혜숙 선수가 들어가고 있는데 윤혜숙 선수가 서브가 좀 좋은 편입니다. 아, 그래서 윤혜숙 선수를 기용하는 유화섭 감독입니다. 윤혜숙은 지금까지 서브 득점이 23점이나 있습니다. 윤혜숙의 서브.
에이스!
아, 네, 서브 득점.
아, 오늘
네, 교체 성공.
유화석 감독 필이 좋은데요?
네. <laughs> 자, 서브 득점 14대 18 득점 차.
오늘 이 예지력이 다른 날보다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윤혜숙 다시 서브. 윤수연, 이영주, 황연주 블로크 맞고 다시 흥국진영 백어택 김연경. 자, 네, 블로킹 성공.
김수지!
김수지 선수.
자, 작전 시간을 한번 둘러봐야 될 상황인데, 네.
15대 18. 자, 석점차를 추격하는데 두 점까지 기다리겠다는 얘기예요.
네, 아직은 그 작전 시간 한 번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정발했을 일부로 하는 김철용 감독이네요.
네. 윤혜숙 서브 세 번째. 이동 전민정. 그러나 여의치 않았습니다. 달리는 정대영. 그리고 한유미 넘겼습니다. 다시 황연주 이어서 윤수연 대각. 이숙자 가운데서 살짝 넘기는 김수지. 이어서 황연주. 아, 지금은 네.
자, 황연주 선수가 많이 끌고 갔느냐, 안 끌고 갔느냐?
네, 홀딩으로 보죠.
네, 끌고 갔네요.
네, 홀딩으로 봤습니다.
네.
황연주도 손을 높여 쥐어들었습니다.
그렇죠.
홀딩 파울입니다.
자, 30cm 이상을 같이 끌고 간다는 게, 예, 그렇죠.
네, 여기서 잡아가지고 끌었다고 해서 김건태 주심이 저거 놓칠 리가 없죠.
예, 놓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저거.
네.
예.
16대 18 두 점 차. 어쩔 수 없이 김철용 감독 두 번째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야, 이러고 바로 떨어지잖아. 그냥 콩물 먹잖아.
네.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야? 다시, 다시.
볼 올라가면 각자 책임을 진다 생각하고 해야지.
네.
캐치 먼저 해줘. 잘 보고 뜨는 사람은 다 자기가 보러 다리 처리한다 그래.
네.
이 김철용 감독의 얼굴을 보면 말이죠. 선수들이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전 감독 황현주 감독입니다.
황현주 씨 밖에서 땀을 흘리고 바로 그 옆에 양복을 입은 자켓을 입은 분이 김동열 감독.
네. 네.
그러니까 안산에서 네, 김연경 선수며 그리고 황현주 선수며 김수지 선수며 다 키웠어요.
김연경 선수를 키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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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혜숙 범실. 그래가지고 이제 중학교에서 한일전선으로 다 보낸 거죠.
그렇죠. 그 선수들이 지금 흥국생명 곳곳에 가서 큰 활약 들어가고 있는 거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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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현주 선수의 서브. 서브 좋았습니다. 2단, 네, 서브 득점. 아, 수비 좋은 정대영이 받지 못했어요.
네, 다시 흐름을 가지고 오네요.
황현주 서브 득점. 서브 득점 두 개째 나오는 황현주 선수. 자, 황현주의 왼손. 아, 이거 정대영 선수가 놓쳐요. 20대 16. 다 쫓아왔다가 이번엔 나갔습니다. 황현주.
자, 득점 한 점이 단순한 득점보다는 일단 흐름 자체를 상승으로 다시 가져온다는 게 훨씬 더 큰 의미를 두거든요.
네. 네. 박선민하고 김지희 선수가 잘하는데 1세트에서는 유아스 감독 재미를 봤었습니다. 김지희 선수가 마지막 25점째도 만들어냈고요.
그렇죠. 네. 자, 전후에 복귀하지 못한 상황, 그냥 그 박선민 선수 가지 못해서 오히려 그게 전화위복이 돼서 세트포인트 장면이 나왔죠.
네. 네. 그렇죠. 자, 북이란 백어택 황현주 바운드 됩니다.
자, 후위 갈 거예요?
네, 다시 정대영. 아, 높게 날아갔습니다. 정대영. 점프가 안 돼요.
자,
17대 21 넉점 차.
레프트의 한유미 선수가 오늘 득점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니까 이렇게 무리수를 자꾸 뜨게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한유미 한 점밖에 없습니다. 나갔습니다.
자, 이숙자 세터 허실실로 가야 됩니다.
네.
자, 첫 세트 종반 20점 이후에 허실실로 가면서 성공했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쯤 강타보다는 허실실 연타로 가야 되는 현대건설이죠.
김수재 서브. 속공 전민정. 자, 받았습니다. 김지희가. 그리고 이어서 한유미. 강타인데.
잘 때렸네요.
아, 네. 아, 3단 살립니다. 네.
자, 다시 한유미 선수 오세요.
윤수연. 자, 김지희 이숙자 페인트 성공.
네.
네, 김지희 받고 이숙자가 2단 패스페인트.
자, 연속된 허실실.
네. 19대 21 다시 2점 차로 쫓아오고 있는 현대건설. 오늘 끈질깁니다. 이거 받아냈던 이영주.
이숙자 세터 찬스가 났을 때 방향만 바꿔서 자, 교란을 먼저 시켜줘야 됩니다.
네. 이속공 김연경 성공입니다. 뒤에서 시간차로 때렸어요.
네, 아주 빠른 시간차 공격이죠.
김연경. 14점째 득점하는 김연경 선수. 22대 19. 흥국생명이 앞서고 있습니다. 전민정 선수의 서브.
아, 안에 떨어집니다. 전민정도 기대를 안 했었는데 서브 득점이 됐습니다.
자, 이번 세트 첫 득점이 서브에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3대 19. 뚝 떨어집니다.
자, 상대 흥국생명의 승기에 완전히 쓰레기를 막는데요.
네, 또 득점. 또 서브 득점. 전민정. 24대 19. 전민정 선수입니다. 아, 전민정 선수가 계속해서 서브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전민정 그동안 서브 득점 12점이 있었는데 14점이 됐습니다. 세트포인트. 백어택 김수지. 김연경. 자, 한유미가 받았고 이현지.
자, 연타로 가지요.
네, 정대영 넘긴 것 살리는 윤수연 선수. 이어서 함연정 백어택. 다시 현대건설. 김수지. 같이 들어간 것 왼쪽에서 김연경. 페인트 성공. 김연경의 페인트. 25대 19. 2세트는 흥국생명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세트 스코어는 1대1. 잠시 후에는 제3세트 경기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세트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여기는 천안 유관순 체육관입니다.